네 장을 만들었는데 막 자꾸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서 끝도
예, 예. 우리는 이 모든 것이 평형을 이루어야 돼요. 한쪽으로만 성장하면 안 돼요. 이 주의 종들이 <clears throat> 한쪽으로만 성장한 사람들이 많아요. 굉장히 능력 있고 설교를 잘해요. 그런데 가정에는 자식 농사를 못 진 사람도 있고, 예, 여러 가지로 문제를 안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주의 종들은 여러 가지를 습득해서 여러 가지 은사를 습득해서 기울어지지 않고 어떤 여러 가지로 굽이굽이 된 주, 주의 종이나 성도들을 불러 모을 때에 그 사람 그 심령을 심령을 알아서, 알아서 예, 잘 그, 이, 그 양육을 또 해 나가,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뒤처지지 않는 평형을 이루어서 주의 길을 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꼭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영광을 힘을 받아서 그 힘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그 뜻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가 꼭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능력만 주시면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능력 주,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능력을 함께 받아서 함께 교류해서 우리 에, 에, 또 이제 예, 그 뭐 며칠 한 달 동안 안 보이고 하면은 좀 전화 좀 해가지고 서로 그 좀 보고 싶다고, 예, 보고 싶어가지고 눈이 짓물렀다고 또 전화도 한 번씩 해주고 그러면서 교류하면서 서로 기도해 주면서 우리는 함께 성장해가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꼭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예. 또 이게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에 예, 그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clears throat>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운더라. 이 유정길이가 예, 배고픔과 그 어려움을 그, 그를 그 견디고 나왔겠습니까? 나왔겠습니까?
현대로 나가.
내가 진짜 어, 그때는 정신이 나와가지고 뭐 미술이면 뭐 최고인 줄 알고 세계적인 예술을 가면 최고인, 최고인 줄 알고 다른 건 다 모르고 그, 거기에 빠져가지고 이, 이 그래 산 적이 있어요. 예.
우리는 그 그러기 때문에 얼마나 어려운 고난 속에서 지금까지 축복의 고난이 이렇게 받, 받고 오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 어떤 예, 우리는 어려움에 처하든지 그런 또 그런 사람과 함께 기도하고 나누고 할 때에 예, 하나님께서 어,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주의 종들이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리고 예, 예, 이건 마지막으로 한번 예, 선한 싸움을 잘 싸우는 자가 잘 승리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어떤 어려운 환난과 고통을 견디며 나가는 자를 하나님께서 도와, 도와주신다고 그랬어요. 예, 십일 절에 보면은 영광의 힘을 쫓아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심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예, 선한, 선한 싸움을 싸우는 사람에게 뭐든지 함께 하시고 능력을 주시고 선한 싸움을 잘 싸워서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써서 그 능력을 이룬 사람이 하나님께서 함께한 사람은 그, 그만큼 영권이, 영권을 주신다고 합니다. 영권. 우리는 영권을 모두 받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다음에 시간 나면은, 어, 더 하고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한 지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에게도 축복받는 능력의 종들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때가 됐습니다. 마지막 때가 됐습니다. 추수할 때가 됐습니다. 우리 비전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마지막 <clears throat> 추수를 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종들을 보내주시고 양들을 보내주셔서 예, 지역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우리 비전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윤재재 목사님 말씀의 능력, 기도의 능력을 주셔서 영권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것도 막힘이 없이 양들을 잘 섬기고 잘 먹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우리 윤재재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윤재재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 우리 장로님 큰 그 물질의 공급과 건강의 공급과 모든 것을 공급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이 비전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